불꽃 샤워. 퇴근 후 시원하게 샤워를. 아니, 이거 시원한 거 맞나요? 영화관 역대급 민폐. 영화 관람 중에 잠시 지나가지만 중요한 장면을 절묘하게 가려버리는 민폐. 깜짝 선물. 설마 설마 터질까 기대했지만 소녀가 터졌네요. 님아 그강을 건너지 마오. 강을 건너려는 거위를 필사적으로 막는 댕댕이들. 거위는 정말 황당하겠네요. 나 지쳤어 안아줘용. 산책 중 지쳤는지 안아달라고 땡깡 부리는데 너무 귀여워서 녹네요, 녹아. 원펀맨 아니 원펀걸. 예쁜 누나 엄청난 주먹을 가지고 있네요. 후덜덜. 댕댕이 살해 현장. 계단에서 밀어버리는 살해 현장. 이렇게 귀여운 살인자가 있을까요? 신상 신발. 정말 신발이 중요한가 보네요. 크크. 유쾌한 막노동. 체육 시간에 앞구르기를 배우는 이유가 다 있었네요. 화끈한 젠가 놀이. 자, 이제 불놀이 시작이요. 아 뜨거, 아 뜨거. 남자가 오래 못 사는 이유가 다 있었네요.